안녕하세요.
예, 예, 예.
<laughs> 너 머리가 미쳤어.
날아갈 것 같아 머리.
오랜만에 일상 영상이네요.
밥 먹을 거예요. 열두 시 반에 일어나서.
지금 몇 시? 지금 시계 보이시죠? 한 시 사십사 분입니다.
기가 막히다.
먹을 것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연어 샐러드랑 그리고 이거는 불고기 샌드위치, 빵이랑 스프. 잘 먹겠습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자.
예.
오늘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저희의 일상이랄 게 없어요.
먹고 자고 싸고.
<laughs> 싸는 건 매놓는 거야.
<laughs> 아니, 인간이라면 싸잖아.
그래서 저의 일상은 먹고 자고 일어나서 또 먹고 그게 전부입니다.
싸고 빨고.
끝. 우리의 브이로그 끝. 입술을 왜 내밀고 있는 거야?
매력 포인트.
모자이크하면 입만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알아? <laughs> 맨날 입술 내밀고 있으니까. 자자.
<laughs> 열두 시 반까지 퍼질러 자고 또 자.
밥 먹었으면 자야지.
그만 자. <laughs> 밥 먹었으면 자. 나는 아침에, 그러니까 저녁부터 나는 아침까지 많이 자는 사람이고 너는 밥 먹고 자.
혈당 쇼크 때문에.
밥 먹고 한 두 시간은 자지 않냐? 오래 자면.
그렇게 많이 했지.
아, 근데 진짜 피부톤 차이 엄청나다.
고마워.
코코볼.
코코볼. 내가 만든 영상 중에 가장 가장 어처구니 없고 가장 뭔 내용인지 모를 것 같은 영상인 것 같아.
응. 원래 그렇게 내 빼고 찍는 영상도 하나쯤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코는 왜 파는 거야? 영상 찍을 때.
빨리 커피 시켜줘.
너 시켜.
아니 방금 아침도 내가 샀잖아.
아니 그거 내 핸드폰 네가 들고 있으니까 네가 시키라고.
아, 이걸로 시키라고? 그럼 영상 못 찍잖아. 방 커피 시켰습니다.
잘까?
뭘 잘 가?
잘까?
잔다고?
응.
졸려 많이?
어, 혈당 스파이크. 왜?
하늘 올라갈 것 같아 좀 있어. 얘는 눈 까뒤집으면 약간 곧 하늘 올라갈 것 같이 생겼어. 성스러운 게 아니고 쌍스러워.
Cheers. 이거는 아메리카노. 이건 뭐야? 딸기 주스입니다.
밥건스.
원래 이불에서 뭐 안 먹는데 네, 자고 일어났어요.
얘가 자다 일어났어.
맛있다.
맛있어?
아, 아,
음.
존맛탱.
음.
너 단 거 먹으니까 또 졸리, 졸리고.
하지 마, 그냥. 영원히 자버려. 일어나지 마, 너. 어휴.
지금 한 시간째 게임하고 계시는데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뭘 한 시간째야. 이 정도는 할 수도 있지.
그만할게. 그만하시라고 아저씨.
음, 이거 스토리 엔딩은 봐야 돼.
나랑 같이 있는데 게임하는 게 말이 돼?
음, 넌 나랑 같이 있는데 잠만 잤잖아.
내가 언제 잤어?
아까 잔 거 아니었어?
나 아까 가위 눌렸는데.
자랑이다.
자면서 가위만 몇 번 눌린 거야.
발작을 계속해서 좀 당황스러웠어.
여러분, 저는 가위를 자주 눌려요. 그래가지고 방금도 자다가 가위를 눌렸답니다.
뭐 보는 건 없잖아.
뭘 봐.
가위 눌리면서.
소리가 들리나니까? 여보 게임하는 소리가 들려.
아, 그러니까 게임 소리를 안 켜놨는데 소리가 어떻게 들리냐고. 조용히, 아, 아무 소리 안 내고 게임하는데.
아니, 게임 소리가
아니 게임, 니 지금 내 게임 소리 들려 돌리고 있는데?
안 들리.
안 들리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귀신 소리 듣는 건가 보다.
귀신이 떨어져. 대단해.
고마워.
지금 충전선 모자라서 <laughs> 지금 바닥에서 게임하고 있어.
아, 긴 것 좀 좀 줘봐.
이걸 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대단해.
음, 고마워.
그냥 오늘은 약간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아무거나 보여주는 날.
건강하겠네. 음, 음, 엄냠냠냠냠.
맛있어? 아,
음, 맛있다.
맛있어?
응.
너도 먹을래? 너도 먹을래?
미친놈이야? 이상한 놈이 앉아있네.
게임 좀 그만해. 너 지금 몇 시간 동안 게임하는 거야 지금?
그렇게 많이 안 했는데?
아니야, 너 아까 그거 먹을 때부터 했잖아.
아니야, 그렇게 많이 안 했어.
뭐가 아니야.
아, 먹었잖아 내가.
아, 진짜 이걸 찍어야 되는데.
찍고 있잖아.
맛있어?
<laughs>
아니, 여보가 혓바닥 르르르르 거리고 있는 거 찍어야 되는데.
왜? 사람들이 다 봐줘야 돼?
음,
아니, 혓바닥 낼름낼름 거리는 게 어때서? 귀엽잖아.
약간 혓바닥 길어서 약간 오로치마루 같아.
씨.
안녕하세요.
방송 방금 끝내고 왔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방송 세팅하는지 그런 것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까먹었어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Good.
끝.
잘 거예요 이제.
지금 벌써 몇 시야? 세 시 반이, 세 시 반이에요.
세 시 넘었어.
보통 방송하면은 이쯤 잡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평소 자는 거보다 더 늦게 자는데.
네. 아, 턱, 턱 주가리를 그냥 쪼사버리네. 아, 아, 복을 썩는다. 아.
잘 자요.
어, 너무 별로야. <laughs> 눈 미쳤어. 눈이 돌았어. <laughs> 너무 눈빛이.
죽어버려.
야, 말이 왜 그렇게 돼?
야, 니가 막 이러면서 막. 어, 너 손이랑 목소리랑 얼굴에서 참기름 냄새.
일로와.
참기름 냄새.
어디서?
네 몸에서.
왜?
느끼해서. 아, 나. 내 몸을 터치하지 마. 족같은. 이건 좋아. 아, 기모찌.
안녕하세요.
기상.
일어났습니다. 몇 시죠 지금? 열두 시 반이네.
한 시에요.
한 시야 벌써?
네.
저희는 배달 음식을 시켰어요. 좀 더 자고 가.
아니야, 집 가야 돼 이제. 이거 이 박 삼 일이나 붙어 있었잖아.
얼마 안 됐네.
그래, 많이 됐는데 이쯤 되면 지겨워지. 가버릴게. 안녕.
입 냄새. 숨쉬지 마. 아씨. 똥 먹었니? 아니 왜 그러고 누워서 자는 거야?
이쁜 척. 잘 잤어? <laughs> 개역겹다. 와, 너무 역겨운데? <laughs> 왜? 더러워?
음.
오늘따라 이쁘네. <laughs>
약간 전지적 A 시점이야.
어.
착.
자라야 너 졸리면. 일어나지 마 그냥. 영원히 눈 감고 살아. 그대로 영원히 자버리렴.
아, 밥 차리세요 아저씨.
아, 상쾌한 아침이야.
점심인데 무슨 아침.
<laughs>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가 들리니?
연기하니?
난 방금 오토바이 소리를 들었어. 나와.
네. 짠. 저희 오늘 점심입니다. 와우. 근데 이렇게 썰어 있는 거보다 이렇게 통으로 주는 게 낫다.
그래?
음, 그래야 안 눅눅해지잖아. 잘 먹을게.
맛있게 먹어.
저는 그냥 우동, 냉우동.
난 냉우동. 근데 맛있어 보임.
맛있게 드세요.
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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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음, 음. 먹자.
할 말이 없어. 일단 씻자.
음...
일단 씻어야지.
안 쉬어도 돼.
아니야, 씻어야 돼.
뭐, 아, 안 쉬어도 돼.
씻자. 씻어야 돼.
안 쉬어도 돼. 안 쉬어도 돼. 안 쉬어도 돼. 떼떼떼떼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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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씻어. 가자, 씻자. 씻자. 어때?
죽여줘.
오랜만에 헬로 디토. 헬로 디토.
난 이거 소개해야지. 짠.
뭐죠?
헬라님이 주신 러쉬.
맞아요.
근데 되게 향이 특이해.
어.
뭔가 한방이랑 과일을 섞어놓은 느낌이야.
오케이, 썸네일 하나 딱 받아. 이거 머리 위로 올려봐. <laughs> 썸네일 이 탄. 응? 말씀해주세요. 이게 뭔지 얘기해줘야지.
라로슈포제 미스트.
이게 뭔데? 네, 미스트랍니다. 아무튼 저희가 맨날 바르는 미스트예요. 요거는 제가 쓰고 있는 세럼입니다. 그리고 제가 바르는 크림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파티온 제품이고 얘는 제가 듣기로는 뭐 미백, 잡티, 뭐 주름 개선 등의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저희 오오티디, 저희 오늘 복장입니다. 밥 먹으러 갑니다.
저녁 고.
Let's go.
이 박 삼 일 동안 같이 있었던 소감은?
이 박 삼 일 동안 같이 쓴 소감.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지나갔다.
그치. 원래 주말은 항상 헬하고 지나가서
응. 그리고 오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우리는 정말 누워만 있다.
게으르다.
게으르, 게으르다. 엄청 게으르다.
게으르다.
누워만 있는다. 오늘의 메뉴는 뭔가요?
샤브샤브.
등촌 샤브샤브.
와우.
난 등촌이 너무 좋아. 이런 것도 다 같이 나오잖아.
싸지. 아, 이것도 싸.
소고기 무조건 추가해야 돼.
추가하면 만 팔천 원.
어쩔 수 없지. 맛있게 먹어라.
어, 맛있게 먹게.
구시. 개꿀. 안녕하세요. 저희랑 밥을 다 먹고 할 말이 없다, 야. 이제 집에 보내러 갑니다. 집에 잘 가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녕.